됐다. 집중의 손눈 하나 만들었고, 일단은. 아, 씨. 좋아요. 그죠? 됐다. 바로 됐다. 씨. 아까 시계를 떴다고? 예리한 시계를 뜨긴 떴네요. 근데 예리한 시계는 써야지. 일단 됐다. 예리한 손눈. 히! 나왔다. 집중. 됐어. 이걸 원했죠? 이걸 원했죠? 자, 갑시다. 어우, 그래, 다이아. 오늘의 하이라이트. 히, 히. 아, 됐다. 이러고 또 안 돼봐. 명중 1짜리. 됐다. 자, 명중 1에 받는 원거리 데미지 감소 2%. 등록. 자, 그러면은 얘가 문제인데, 하나씩, 하나씩 해야 돼. 아니구나. 여러 개 해도 되겠다. 들어가는 게 많구나. 여러 개 해도 되겠다. 아, 진짜 연마서 거지 같네, 진짜. 에라이, 저런 거, 씨.
8일바 5분 전입니다.
아, 씨. 5개. 샹. 됐어. 7강을 노려. 아이씨. 이씨. 아, 불안하다 또. <laughs> 됐다. 명중일에 받는 원거리 데미지 감소 2%. 자, 등록. 야, 씨, 명중일 얻기 어렵다. 자, 일단은 무기영상이, 자, 영웅 3개. 응? 오늘 전설 도전 가능할 거예요. 자, 여기서 우리 만회를 합시다. 두, 자, 주, 오케이. 원추. 뭐, 아, 정말 좋아. 아, 오케이. 자, 자연산 하나만. 자연산. 아, 씨. 천. 아. 아, 야, 녹차 이거 지금. 오케이. 야, 설마. 야. 욕심을 좀 내볼까요? 아니, 하나만. 연타, 어. 응? 아이씨. 아, 그래도. 그래요. 영웅 하나. 그죠? 야, 여기서 설마. 아, 두 개, 두 개, 오케이. 자, 여기서 희귀가 나와줘야 되는데. 네 개? 아씨, 하나. 야, 다섯 개. 야, 다섯 개. 세 개. 오, 마지막까지? 야, 설마? 야, 희귀 왜 이렇게 잘 떴지? 2번, 4번, 3번? 오, 됐어, 됐어. 하나 됐고. 6번, 1번, 5번, 5번. 할 때 바로 보기. 나이스. 잠깐만요. 이러면 두 번인가? 전설도전? 마음의 구속. 오! 야, 오늘 두 번이다, 전설도전. 한 번 또 나왔어. 야, 여기서 세 개 나왔어. 오케이. 그러면은 업적에서 자, 또 받고. 야, 다이렉트로 두 개가 두 번 도전이 되네. 아. 아이씨, 그럼 그렇지. 씨. 야, 너라도. 아, 머리야. 타락한 신족의 아픔. 아. 오늘 뭐 저기 아크도 가야 되고, 아크부터 하자. 어? 자, 영웅도전. 아, 실패. 10푸서, 11푸서면은 어떻습니까? 예? 다 패고 다니겠죠. 응? 뭐야? 오케이. 얘가 뜰라나?
있어.
오케이. 그래요. 보존. 아이씨. 바라진 않았어요. 예, 아니다, 바랬다. 예, 바라지 않았다는 거는 뻥이에요. 자, 재물 좀 넣겠습니다. 예, 다이렉트 7강. 자, 재물 좀 넣을게요. 어허, 어허, 오호, 오케이. 어우, 야, 하나? 비켜. 아, 잠깐만, 명중이 1밖에 안 오르네. 야, 근데, 아, 공격이 4 오르는구나. 오무석은 처음이에요. 갑니다. 3, 2, 1, 흐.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 <laughs> 자, 주간이나 갑시다. 주간이나 가자, 씨. 자, 무게영상 전설 도전이나 갑시다. 자, 영웅 하나 하면 돼요. 어? 아, 근데 뭐, 자, 영웅 하나면 돼요. 예, 영웅 하나면 전설 도전. 자, 영웅. 자, 3 녹차. 어야야, 4 녹차, 씨. 아이씨, 아, 진짜. 아, 주간에서 내가 바라는 내가 잘못이지. 자, 희귀를 좀 줘라. 아, 이게 뭐지? 아니, 이게, 아니. 자, 여기서. 아, 야, 이거 야, 한 번밖에. 아.